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최선을 다한 소년. 중심 생각, 최선을 다해 배울 때 다른 사람에게 봉사할 수 있습니다. 기억절은 전도서 구 장 십 절 말씀이에요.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아빠, 이것 보세요! 민호가 새로 만든 모형 비행기를 들어보여요. 우와, 진짜 잘 만들었는데 정말 열심히 했구나. 우리 아들 최고다. 어린 예수님도 매일같이 최선을 다하는 훈련을 했답니다. 어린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의 목공소로 우리 같이 떠나볼까요? 요셉이 도구를 작업대에 올려놓고는 한껏 기지개를 켜요. 향긋한 나무 냄새가 방 안에 가득하고 창문으로 들어오는 빗줄기에 나뭇가루가 먼지처럼 춤을 추네요. 요셉은 어린 예수가 일하는 쪽으로 눈길을 돌려보아요. 어린 소년 예수는 멋진 목수가 되어가고 있어요. 요셉과 눈이 마주치자 어린 예수가 웃으며 말해요. 아버지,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아요. 아버지가 시키신 대로 나무 의자의 울퉁불퉁한 부분들을 매끄럽게 다듬었네요. 요셉도 어린 예수 옆에 앉아 매끈하게 다듬어진 모서리를 살펴보고 손가락으로 나무를 훑으며 혹시 날카로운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 보아요. 완벽하네요. 요셉이 말해요. 잘했구나. 누가 봐도 마음에 쏙 들겠는데? 최선을 다해 보았어요. 어린 예수의 겸손한 대답에 요셉은 뿌듯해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기특한 아들이에요. 아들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최선을 다할 때 우리를 사용하신단다. 그런데 어린 예수는 대답이 없네요. 생각이 온통 저 멀리 예루살렘 성전에 가 있거든요. 열두 살 때 성전에 다녀온 뒤로 어린 예수의 마음에는 항상 유월절 어린 양이 있었어요. 예수는 언젠가 자신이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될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목수로서 열심히 훈련하고 배움으로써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요셉이 말해요. 무엇이든 열심히 배우거라. 그래야 나중에 하나님의 계획을 받들어 세상을 섬길 수 있단다.
그때 문 밖에서 시끌시끌 소리가 들려요. 아저씨, 예수도 나와서 같이 놀면 안 돼요? 요셉이 인자하게 웃으며 입을 여는데 어린 예수가 먼저 친구들에게 이렇게 대답하네요. 나 아직 할 일이 남았어. 그리고 어머니랑 읽기 공부도 해야 해. 나중에 놀자. 요셉이 예수와 친구들에게 웃어주며 말해요. 자, 오늘은 이쯤 하고 정리할까? 그리고는 나무 의자를 살며시 들어 벽에 기대어 놓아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린 예수도 도구 정리를 시작해요. 그리고 얼른 바구니에 나무 조각들을 주워 담아요. 집에 가서 요리할 때 쓸 땔감이에요. 어린 예수가 요셉과 집으로 향해요. 예수는 아버지랑 걷는 시간이 참 좋아요. 목수 훈련도 정말 재미있어요. 예수는 어머니와도 공부를 해요. 어머니로부터 글 읽는 법과 성경 말씀, 또 동물과 식물에 대해서도 배워요. 그리고 기도하는 법도 배워 어머니와 함께 기도도 자주 한답니다. 정말 훌륭한 학생이죠. 그렇게 어른이 된 예수님의 해박한 지식에 사람들은 모두 감탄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무엇이든 최선을 다해 배우면 다른 사람에게 봉사할 수 있답니다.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or Gracelink dot net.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Post-produced by Faith Toe at Studio El Piso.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Animation and artwork by Giogo Godoy. The audio engineer was Karel Holness. For more information, please visit gracelink dot net.